안녕하세요. 서울탑치과 염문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surgical guide 첫 시간으로 surgical guide의 세대 및 종류를 한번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urgical guide라고 해서 다 똑같은 가이드가 아니고 이 가이드마다 약간의 특성 및 상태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한번 구분을 해보고 제가 쓰고 있는 가이드가 어떤 건지, 또 내가 원하는 가이드가 어떤 건지 역사적으로 네 단계로 구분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사실 이런 거는 어떤 교과서에 나오질 않기 때문에 디지털이 너무 빠르게 변화를 하니까 책이 쓰여지기도 전에 그래서 이렇게 제가 임상적인 경험으로서 나눠본 건데요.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로 한번 나눠 보았습니다. 1세대 가이드는 우리가 굉장히 잘 아는 surgical stent라고 보시면 됩니다. Stone model에다가 우리가 일일이 레진을 부어가면서 이렇게 만드는 가이드죠. 이 부분은 교과서에는 나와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걸 잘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만든다고 해서 이 밑에 뼈가 있는지 신경이 있는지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없고요. 명확히 알 수가 없죠. 왜냐하면 엑스레이와 연동이 되질 않고 또 만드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사실 임플란트를 심는 시간보다 이걸 만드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죠. 그래서 사실 솜씨가 좀 있으신 원장님들부터 이거를 쓰지 않기 시작해서 교과서에는 나와 있지만 잘 쓰지 않는 물건이 돼버렸습니다. 2세대 가이드는 상당히 오래전에 만들어졌어요. 저도 이거 나오자마자 저는 이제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는 early adopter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유럽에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 뭐 노벨 가이드나 심플란트나 이런 것들이 처음 나왔을 때 2세대 가이드였죠. 이거는 사실은 석고 모델을 유럽으로 보내가지고 또 거기 있는 technician이 디자인을 해서 저한테 어떠한 confirm을 받지 않고 보내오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adapt을 한 다음에 임플란트를 식립할 때는 약 한 2.8mm 드릴까지만 식립을 하고 drilling을 하고 그 다음에 가이드를 벗겨야죠. 2.8mm 가지고는 픽스처가 안 들어가니까. 그래서 indentation을 준다 또는 처음에 길을 낸다는 개념으로 이런 가이드가 쓰여지고 그 다음부터는 내가 가지고 있는 키트의 final drill 이용한 다음에 픽스처를 넣어야 됐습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건 진정한 flapless라기보다는 flap을 열고 bone 안에다가 가장 적절한 drill path를 형성한다라는 개념이고, 또 문제가 키트가 이렇게 universal kit이고 또 긴 드릴을 쓰다 보니까 7번 같은 치아에는 굉장히 접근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사실상 이것도 그렇게 많이 쓰여지지가 않았고 또 굉장히 비쌌습니다. 아무래도 유럽의 현실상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비쌌고요. 그래서 한 달여의 어떤 제작 기간, 그 다음에 비싼 부분, 그 다음에 완전한 flapless가 되지 않고 드릴 가이드만 된다라는 부분에서 사실 2세대 가이드는 굉장히 많이 번져나지 못했죠. 반면에 이 3세대 가이드가 나오면서 굉장히 달라졌습니다. 사실 요즘 국내에 상당수의 임플란트 회사들이 이렇게 3세대 가이드를 쓰고 있죠. 이거는 CBCT가 굉장히 많아지고 planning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전문화되었습니다. 3D 프린터도 뭐 우리 치과에 있거나 우리 치과 가까운 기공소나 아니면 임플란트 센터에 있기 때문에 외국으로 뭘 보내거나 그럴 필요가 없이 쉽게 접근이 가능하고 그때 별도의 surgical kit를 씁니다. A 회사면 A 회사의 키트, B 회사면 B 회사의 키트를 쓰게 되면 immediate loading이 가능하죠. Immediate loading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가이드도 나오지만 동시에 temporary bridge와 거기에 맞는 customized abutment가 돼서 가이드를 이용해서 임플란트를 심음과 동시에 customized abutment와 temporary bridge까지도 같이 끼워 넣어서 아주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만들려면 이 임플란트 회사를 지원하는 surgical guide kit와 거기에 맞는 커넥터가 있어야 되고 거기에 맞는 프로토콜만 있으면 되는데 지금 국내 메이저 회사들은 이러한 것들을 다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단점은 센터와 원장님과의 커뮤니케이션을 2차원적인 surgical report로 하기 때문에 3차원적인 어떠한 치료 계획을 볼 수 없다는 게 단점이 되겠죠. 반면에 4세대 가이드는 제가 제안을 하는 부분인데요. 클라우드 시스템을 이용해서 planning을 합니다. 그래서 각 치과에서도 모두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어떠한 healing abutment나 발치 즉시나 아니면은 뭐 상악동까지도 할 수 있는 진보된 가이드 surgery를 할 수 있는 키트가 같이 나오고요. 지금 보시는 게 일반적인 3세대 가이드입니다. 그래서 센터에서 일방적으로 A치과, B치과, C치과에 가이드를 공급하는 그런 방법이죠. 각 치과에서는 소프트웨어를 갖고 있지 않아서 3차원적인 확인이 되지 않지만 이게 지금 현재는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방법입니다. 반면에 4세대 가이드는 센터에서 클라우드를 이용해서 1세대, 2세대, 3세대와는 다르게 3차원적인 프로그램을 전부 클리닉에서 갖고 있게 하고 원장님은 디자인된 파일을 보고 confirm을 하거나 아니면 약간 옮겨놔서 가이드 제작을 의뢰하는 이러한 보다 진보된 개념입니다. 그래서 센터의 우수한 디자인과 원장님들의 디테일한 어떤 치료 계획과 안전하게 만날 수 있는 방법이 되겠고요. 그래서 과거에와는 달리 요즘에는 가이드 시스템이 치과 안으로 들어와 있고요. 가이드 키트도 내가 쓰는 임플란트 회사에 맞는 가이드 키트를 쓰고요. 소프트웨어도 굉장히 다양해졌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도 우리 치과의 소모량이라든지 우리 치과에서 평소 추구하는 방향에 맞게 소프트웨어를 선택할 수 있고, 프린터도 우리 치과의 여건에 맞는 굉장히 큰 프린터, 작은 프린터, 쉬운 프린터, 심지어는 밀링 머신을 이용해서 가이드를 만들기도 하죠. 이러한 부분들을 customize해서 맞춤형의 어떠한 가이드 시스템을 만들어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와 달리 요즘에는 이렇게 치과 내에 가이드 프로그램이 있게 되고요. 이러한 것들이 뭐 굉장히 비싼 가격이 아니라 상당히 저렴한 가격에 만들어져서 여러분의 치과에 공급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치과의 예를 들면 치과 위생사가 CT 파일과 스캔 파일을 불러와서 정합하고 wax-up을 어느 정도 하고 신경관을 찾아놓으면 저는 이 부분을 가지고 전체적으로 확인한 다음에 픽스의 최종적인 위치를 선택하면 STL 파일이 추출이 되고 자체적 생산에 의해서 작은 프린터로 이렇게 만들어져서 어떤 센터의 도움 없이도 자체 제작이 가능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의 어떤 시스템을 보시면 환자가 오면 스캔하고 그 다음에 어떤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가이드를 만들고 프린트해서 당일날 수술이 가능한 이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가이드의 세대 구분 및 치과 내 활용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가장 어려운 상악동 수술 어렵죠. 근데 이 상악동 수술을 가이드로 하게 되면 굉장히 쉬워지는데 이 가이드를 이용한 상악동 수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